새 학년에 적응을 잘 못해서 그런지 열심히 하는데 성적도 체력도 자꾸 떨어지네요. 우리 아이 성적 부진의 이유는 따로 있나요?
안녕하세요. 이원정 원장입니다. 새로운 학년이 되어 새로운 과정을 공부하는 시기에 아이들의 학습 부담이 만만치 않을 것입니다. 무조건 열심히 해! 라는 말보다는 아이들의 학습을 방해하는 요인들을 함께 이해하고 학습에 집중할 수 있는 건강한 몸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늘은 청소년 학습 부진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아이가 사춘기에 진입하면 이 차 성징이라는 큰 신체 변화와 함께 정서의 변화를 겪습니다. 어떤 아이는 더 성숙해지고 어른스러워져 공부를 열심히 하는 반면 어떤 아이는 예민하고 집중력이 저하되어 공부를 소홀히 하는 등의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아이들도 처음 겪는 변화이므로 무조건 혼내는 것보다 자연스러운 과정임을 잘 설명해 주시면 좋습니다. 공부 능률을 올리기 위해서는 공부하는 시간보다 집중을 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콧물, 코막힘, 재채기 등을 동반하는 비염이나 디스크와 같은 고질병, 두뇌 능력의 저하, 컴퓨터, 스마트폰 등 아이의 집중력을 방해하는 요인이 있다면 아무리 책상에 오래 앉아도 학습에 매진하기 힘들 것입니다. 아이의 집중력을 방해하는 요인들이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고 해결해야 합니다. 공부는 엉덩이로 한다는 말이 있듯이 책상 앞에 오래 앉아 있으려면 체력과 지구력이 필요합니다. 몸이 허약하면 그만큼 공부에 힘을 쏟기 힘들겠죠? 허약 체질이나 만성피로로 힘들어하지는 않는지 확인해 보세요. 아이의 체력, 공부, 지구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운동, 영양, 수면 시간 등을 골고루 챙겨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불안과 스트레스는 어른도 아이도 모두 힘든 요소입니다. 과도한 학습량, 부모의 지나친 기대, 가정 불화나 교우관계 등에서 아이를 힘들게 하는 스트레스가 있다면 이 또한 학습의 방해 요소가 됩니다. 스트레스의 원인을 잘 해결하고 쌓인 스트레스를 적절하게 해소할 수 있도록 관심을 가져주세요. 그렇다면 결국 학습의 능률을 올리는 비법은 무엇일까요? 신체와 정서적인 건강과 함께 학습 방해 요인들을 해결해 주는 것입니다. 뇌 기능을 돕는 고른 영양 섭취를 위해 건강한 식단을 준비해 주세요. 또한 수, 충분한 수면은 만성피로를 해결해 줍니다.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운동과 취미생활을 가지도록 도와주세요. 비염, 디스크 등 학습을 방해하는 질환들은 빨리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결국엔 부모님의 지지와 공감이 아이들에게 큰 힘이 되고 집중하는 에너지가 될 것입니다. 한의원의 학습 증진 프로그램은 자녀의 체질과 건강 상태에 따라 그 원인을 진단하고 맞춤 처방을 내립니다. 비염과 허약 체질 등 학습을 방해하고 있는 질환을 우선 치료합니다. 그리고 학습 능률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총명탕 같은 것과 기력을 보호하는 보약들을 처방합니다. 긴장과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기혈순환을 돕는 침, 뜸, 마사지 치료 등을 병행하면서 수면, 영양, 운동, 공부 시간 등의 생활관리가 필요합니다. 우리 아이들 한 학기 집중력과 성적이 다 함께 쭉쭉 올라가기를 응원합니다. 이상 봄철 청소년 학습 부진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